나도 구구 탤런트.
그래서 500원입니다. 그래서
500원입니다. 그래서 500원입니다.
구구컨.
사랑하는 아들에게 구구 크리스터.
사랑하는 아들에게 구구 크러스터.
구구 크러스티.
구구 크러스터. 요즘은 구구로 통해요.
구구 아몬드도 있어요.
먹는 걸로 장난치냐?
이 맛이 장난이냐고.
빵과 아이스크림.
쿠키요?
깨끗한 원료, 깨끗한 맛. 나뚜루. 나뚜루는 처음부터 끝까지 깨끗합니다. 우리 기술로 만든 고품격 아이스크림. 나뚜루.
롯데의 야심작 두 가지. 사과맛, 딸기맛이 어우러진 환상의 일품 샤베트 맥스. 이건 또 뭐냐? 초코에 바닐라에 코코아 쿠키까지 곁들인 별미 중에 별미 마블. 맥스냐 마블이냐, 마블이냐 맥스냐. 롯데 맥스, 롯데 마블.
이거 맛있는 고민이네. 응?
어? 요즘도 아이스크림 떠먹습니까? 우린 손으로 뽑아 먹습니다.
손잡이가 달린 고급 아이스크림 롯데 셀렉션.
맛이 두 가지라 골라 먹기 좋고 하나씩 포장돼서 더 따먹기 좋고. 아이스크림에 손잡이? 롯데제과에 에디슨 있습니까?
롯데 셀렉션.
오이, 날도 더운데 우리 홍차맛 아이스티나 함께 먹을까요?
전 커피맛 스트라이크를 좋아하는데.
얼려버린 커피맛 스트라이크.
날도 더운데 우리 커피맛 스트라이크나 나눠 먹을까요?
어쩌죠? 전 홍차맛 아이스티를 좋아하는데.
얼려버린 홍차맛 아이스티.
저 커피맛 좋아하세요? 홍차맛 좋아하세요?
둘 다요.
롯데 3강.
너에게만은 나를 허락한다.
리젠 보겐.
리젠 보겐.
엄마 아빠도 함께 together together 온 가족이 함께 together.
하나씩 하나씩 벗겨 먹는 빙그레 Excellent. <clears throat> 그라시아 쿠키앤크림. <clears throat>
맛있는 아이스크림 빙그레.
시원한 얼음 알갱이 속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펀치! 펀치 박스! 더위를 펀치로 날려! 얼음만으론 아이스크림까지.
안 돼. 그래. 펀치! 박스! 야! 아이스크림까지?
빙그레 펀치 박스!
펀치!
오랜 세월 전통과 품격을 이어가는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참을 수 없는 부드러움, 커니셔 아이스크림. 커니셔, 입으로만 느끼세요. 저항할 수 없는 유혹, 커니셔 아이스크림.